예, 우선 저희 이제 <clears throat> 발표에 앞서 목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VISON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시연 영상을 보여드린 뒤 저희 VISON팀이 사용한 기술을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뒤에 이제 저희 실제 시연을 한번 사용했는데 full name으로는 Streaming Video Scout Vehicle이라고 해서 한글로 직접 표시하면은 실시간 영상 정찰 차량입니다. 예, 다음으로 저희 이제 큰 기능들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스트리밍, 그다음 카메라, 차량, 그리고 모터에서 사격 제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빛 센서 제어와 영상 녹화, 외부로 업로드, 마지막으로 이제 웹페이지 등 웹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개발 동기인데 저희가 맨 처음에 이제 CCTV가 보통 이제 가로등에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개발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움직이는 CCTV였는데 생각을 해보니 이게 <clears throat> 좀 더 욕심이 생겨가지고 움직이는 CCTV를 좀 더 이제 더 넘어서 정찰 차량을 만들면 어떨까 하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지금의 개발 과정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저희 여기 차가 있는데 완성된 차량이고 실제 사격도 가능합니다. 목표를 실제 핸드폰으로 볼 수 있고, 예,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전체 시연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Now you're going to die. Come and get it.
Oh, just let me oh. That clock keeps ticking like a metronome.
네, 잘 보셨나요? 네, 그러면 저희 VISON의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전체 구성도입니다. 크게 RC 차량, 그리고 Android 어플, 그리고 웹이 있습니다. 여기서 RC 차량에서 Android로 영상 스트리밍을 제공하고, 거기서 Android는 제공받은 영상을 녹화하여 웹으로 업로드합니다. 또한 이때 Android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할 때 웹에 있는 회원 정보를 받아서 로그인을 한 후 RC 차량을 제어하게 됩니다. 다음은 개발 환경입니다. 보시면 RC 차량에서는 Raspberry PI를 사용했고, Android에서는 Eclipse, Android SDK, NDK, 그리고 영상 스트리밍 및 녹화를 위해서 Gstreamer SDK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웹에서는 PHP, MySQL, JavaScript를 사용했습니다.
차량 카메라 모터총 및 빛 센서 제어는 하나의 서버 클라이언트 Socket 통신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보시면 라즈베리 파이에서는 서버 역할을 하고 Android에서는 클라이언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때 Socket 통신을 할 때 서버 측 IP와 포트를 입력하여 Android가 라즈베리 파이로 접속하게 됩니다. 그러면 접속하게 되면 Android에서 보낸 메시지를 통신한 후 라즈베리 파이에서는 메시지를 수신받아 그 해당하는 명령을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영상 스트리밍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라즈베리 파이 차량에서 찍은 영상을 Android 앱으로 실시간으로 뿌려주는 기술입니다. 이 대표적인 기술은 Gstreamer라고 오픈소스 단체인 그놈의 멀티미디어 framework입니다. 대표적인 3대 요소는 gist element랑 gist pad, 그리고 gist pipeline이 있습니다. Gist element 같은 경우는 queue나 decode 같은 등 특정 역할을 수행하는 요소고, gist pad 같은 경우는 gist element들을 연결하기 위한 통로입니다. Gist pipeline은 내부에 있는 element들을 포함할 수 있는 특수한 element입니다. 여기서 라즈베리 파이 sender 측 파이프라인입니다. 카메라에서 들어오는 영상은 H264 파일 포맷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는 parse를 거쳐서 RTP264라는 패킷에 패킷화를 시키고 UDP 통신을 위해서 UDP sink로 담아서 저희 전송하게 됩니다. 다음은 Android 리시버 측 파이프라인입니다. 저희는 두 가지 기능을 위해서 두 가지의 파이프라인으로 나뉘게 됩니다. 보시면 같이 1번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는 라즈베리 파이에서 받은 영상을 뿌려주기 위한 파이프라인이고, 두 번째 파이프라인은 영상을 녹화하기 위해서 녹화할 때 저장을 할 때 그 MP4 파일로 변환을 한 후 저장을 하기 위한 파이프라인입니다. 다음은 RC 차량입니다. 내부 하드웨어 구성도입니다. 보시면 DC 두 개의 DC 드라이버가 이제 라즈베리 파이와 DC 드라이버 사이에 연결을 위치해서 제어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똑같이 서보 모터도 라즈베리 파이와 두 개의 서보 모터 사이에 연결되어 있어서 제어 신호를 전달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센서와 사격 시스템입니다. 네, 사격 시스템은 DC 모터에 연결되어 있는, 제어를 받고 있는 두 개의 DC 모터 드라이버의 전원을 공급받고 라즈베리 파이의 제어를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앞부분에 있는 조도 센서는 빛을 받아들여 빛을 감지하여 빛에 들어오는 양을 일정 수치 이하로 떨어질 경우 차 라이트 센서를 켜지게 하도록 저희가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웹입니다. Android와 웹은 HTTP 통신을 하며 회원별 녹화 파일 저장 및 확인이 가능하며 게시판으로 파일 업로드 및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의견 기능 공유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Android에서 웹으로 Android에서 로그인이나 업로드를 할 때 웹으로 HTTP 통신을 하고 외부에서 유저들이 웹 홈페이지로 접속하기 위해서는 웹 홈페이지에 주소만 입력하면 접속이 되도록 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간단한 기능 시연이 있겠습니다. 네, 현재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바로 서보 모터 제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사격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만들어 총하고, 네, 사격을 하겠는데 이제 총알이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스트리밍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스트리밍이 되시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바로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하게 되면 저희가 test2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네, 동영상 목록을 보시게 되면 test2라는 동영상이 제대로 녹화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업로드가 성공이 완료됐습니다. 다음은 웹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로그인한 아이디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네, 비디오 리스트로 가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까 업로드한 영상이 있습니다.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끝까지 틀어주세요. 네, 아까 같은 파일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재생이 확인되는 것을 확인했고, 이제 네, 다음으로 저희 팀원 소개 및 Q&A가 있겠습니다. 일단 저희 프로젝트 리더와 embedded를 맡고 있는 문성균, 그리고 영상통신을 담당하고 있는 서강원, 그리고 웹을 담당하고 있는 신일관, 그리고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는 이호석, 그리고 technical 리더와 Android를 맡고 있는 김준석. 네, 이상으로 저희 팀원 소개를 마치고 Q&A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